안녕하세요. 김멸치 홈트일기 10일 열일차 턱걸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7개씩 3세트 할 거고 워밍업으로 3개, 4개 할게요. 워밍업부터. 오케이. 3개. 3개는 쉽지. 3개는 쉬워요. 그거 아세요? 구독자분이 13분이나 됐습니다. 이야, 13명. 며칠 전까지 10명이었는데 갑자기 3분이 늘었어요. 제 일기장을 13명과 함께 공유하고 있다니 부끄럽기도 하면서 뿌듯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제가 운동을 매일매일 하기 귀찮고 싫지만, 정말 귀찮지만, 이렇게 일기를 쓰면서 또 봐주신 분들 몇 분씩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덕분에 제가 운동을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나중에 몸 진짜 멋있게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도 찍고 할 건데 다 성공하면 여러분 덕분이에요. 자, 4개. 워밍업까지는 항상 쉬워요. 쉬운데 2세트 중간쯤 넘어가는 모든 운동이 막 너무 힘들어져요. 어제 지피티님 채널 아세요? 그분 새벽에 갑자기 구독자와 함께하는 산에 있는 헬스장에서 하는 운동을 하더라고요, 라이브로. 근데 거기에 나온 분 중에 한 분이 총 지피티님까지 3명이서 운동을 하는데 상의 탈의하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나온 한 분이 와, 몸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 엄청 좋아요. 진짜 딱 제가 생각한, 제가 원하는 몸. 엄청 막 크고 우락부락하지 않은데 옷 입었을 때는 그냥 딱 탄탄하구나 느낌인데 벗으니까 완전 진짜 괴물이야. 너무 멋있었어. 7개. 첫 세트에서도 뭐야, 한 7개쯤 되면 자세가 좀 흐트러지는 것 같지 않아요? 그래요. 계속 신경 쓰면서 해야 되는데 힘이 빠질수록 이게 자기 자세가 자꾸 무너져요. 여기 지금 화면으로 보면 잘, 여기가 약간 어둡지 않아요? 코 밑에가? 이게 여드름이 났어요. 사춘기예요. 여드름이. 왕뾰루지가 났습니다. 이게 요즘 자꾸 이쪽에 뭐가 나는데 제 생각에 마스크를 계속 써서 그런 것 같아요. 코로나 때 마스크, 저희 클라이밍 하는데도 계속 마스크 써야 되거든요. 7개. 좋아요. 이제 마지막 세트. 마스크를 계속 쓰고 운동하고 막 나갈 때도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마스크 쓴 상태로 또 땀 흘린단 말이에요. 클라이밍 하다 보면. 그걸 계속 쓰고 있으니까 계속 뭐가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피부가 조금 그래도 뭐가 별로 안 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여기도 뭔가 났었고 막 계속 나요. 신경이 쓰입니다. 키가 클라 그러나? 사춘기 오고.
그래요. 아, 구독자분이 13명이나 되는데, 아, 저 뭐 해드릴 게 없네. 그죠? 뭐 하면 좋을까요? 저 뭐 원하는 거 있으세요? 마지막 세트. 와, 7개 채웠어, 그죠? 저 7개 3세트 채운 거 처음이에요. 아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운동에서 뵐게요.